안녕하세요. 이제 여덟 자 수조를 본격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조가 올라갈 프로파일은 다 조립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유리 바닥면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바닥을 깔고 측면에 유리 보강대도 미음자로 돌렸습니다. 유리 두께는 총 이십사 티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 수조는 섬프 수조인데 바닥에 섬프조를 두 개를 사용할 겁니다. 어, 오른쪽에도 오버플로우 박스가 있고 왼쪽에도 이렇게 오버플로우 박스가 있습니다. 유리 주문할 때 아, 이 타공을 제대로 못 해주셔갖고 제가 십이 티를 여섯 개 타공하느라 팔이 너무 아파 병이 날 것 같습니다. 올려놓은 이 유리는 측면에 들어가는 유리고요. 측면 쪽도 아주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보강대를 붙였습니다. 그래서 측면 그 실리콘 닿는 단면이 이십사 티가 됩니다. 이건 지금 실리콘을 쌌는데 이틀 있다가 실리콘을 제거하고 주말쯤 시간이 되면 이 수조를 만들기 시작할 것 같습니다. 드디어 오늘 대망의 실리콘 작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좀 튀어나온 게 어쩔 수 없어.
뭐, 빼, 빼.
뭐? 이거?
응. 확 들어갈까봐 그런 거잖아. 봐봐, 여기 들어가잖아.
됐어?
밀려버리네.
됐어? 이 밀리미터 된 거야? 수조 작업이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어, 보이시는 것처럼 일단 네 면은 다 세웠고요. 실리콘도 제가 거의 대충 긁어내긴 긁어냈는데 나머지 좀 약간 미흡한 부분은 추가적으로 더 실리콘을 긁어낼 것이고요. 어, 이번에 만들면서 느낀 것인데 마스킹 테이프를 붙이는 게 아무래도 나중에 실리콘 긁는 일이 덜 하기 때문에 그 수고를 많이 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차후에 또 이런 수조를 만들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만들게 된다면 꼭 마스킹 테이프를 좀 필수적으로 붙여야 되겠습니다. 이제 오버플로우 박스를 한번 조립해 보겠습니다. 테이프로다가 떨어지지 않게 고정을 하고요. 수조 다 만들었는데 유리 쓰러져서 깨지면은 말짱 도루묵입니다. 좌우가 맞았는지 한번 좌로 재보겠습니다. 좌우 확인했고요. 아래쪽 실리콘을 쏘도록 하겠습니다.
이 측면에는 오차가 너무 크기 때문에 처음부터 이 분지를 큰 것으로 이용해서 쏘면은 안에까지 밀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먼저 앞에 분지를 좀 얇게 해서 안에까지 밀어넣고 그 다음에 바깥쪽은 좀 더 두껍게 해서 표면을 마감시킬 겁니다. 끝에만 마감시키면은 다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수조는 모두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 오른쪽 왼쪽으로다가 오버플로우 박스를 만들어 주었고요. 기존의 sump를 보면 대부분 그 오버플로우 박스를 뭐 기역자식으로 해서 네모 모양을 만드는데, 저는 사선으로 오버플로우 박스를 만들어서 삼각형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이런 모양을 만든 건 처음인데, 제가 생각하는 것은 좀 수류가 원활하게 돌고 또 유막도 배출이 잘 되어서 수면이 좀 깨끗할 것 같은 생각으로다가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보강대도 거의 다 둘렀는데 보강대를 중간에 세 개를 넣을 겁니다. 근데 아직 보강대를 붙이지 못한 것은 제가 알에스 코리아에서 백스크린을 지금 주문해 갖고 아주 멋있게 한번 꾸며 보려고 하는데, 백스크린이 크다 보니까 먼저 보강대를 설치하면 백스크린을 넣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사장님께서 구상하고 계시는데 저하고 이렇게 협의가 일치되면 조금 더 기다려서 알에스 백스크린을 설치하고요. 또 협의점이 좀 맞지 않는다면 보강대를 붙이고 다른 방안으로다가 레이아웃을 구상할 계획입니다. 더 멋진 수조를 꾸미기 위해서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천천히 하나하나 준비해 가면서 만들려고 하니까요. 앞으로 진행되는 그런 사항들을 조금씩 조금씩 제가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결과물 보여드릴 테니까 좀 지루하시더라도 조금만 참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